일본어 능력시험 N2.
さあ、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공부할 독해 내용은 단문 독해가 되겠습니다. 먼저 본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독해 파트의 인트로를 보시면 독해, 단문 독해, 중문 독해, 그 다음에 장문 독해, 그 다음에 종합 이해, 정보 검색, 이것을 어떻게 공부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본 강의는 여러분들과 앞으로 쭉 단문 독해에 대한 강의만 할 것인데, 이 단문 독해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중문 독해가 되겠고 장문 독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독해를 푸는 요령은 충분히 인트로에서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단문 독해는, 모든 독해는 어떤 특정한 어휘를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는 없습니다. 모르는 어휘가 나오더라도 그 어휘를 몰라도 문제는 풀 수가 있다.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라는 개념만 알고 있으면 뭐 독해를 푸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다. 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필자는, 이 문제를 내는 사람은 자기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본문에 예나 인용문을 나타냅니다. 예나 인용문은 필자의 생각을 뒷받침하는 일부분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전체를 지배하는 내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필자의 생각, 결론, 말하고자 하는 바를 묻는 문제에서는 필자가 본문에서 다룬 예나 인용문이 보기에 나와 있으면 절대 정답이 될 수가 없다고 하는 거. 이 말은 뭐 일부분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자, 내용을 보시면 よく話題になるのが 자주 화제가 되는 것이 초콜릿과 ニキビ. ニキビ가 여드름입니다. 만약 여드름을 잘 모른다 하더라도 적당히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との関係와의 관계다. 펜실베니아 大学の研究などでは, 이 펜실베니아 대학의 연구에서는 チョコレートそのものが 초콜릿 그 자체가 ニキビの原因になるわけではない. 여드름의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 という結果が出ているようです. 라고 하는 결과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초콜릿과 여드름은 관계가 없다.
ただし 단지 조건, チョコレートは 고지방분, 高脂肪分. 자, 우리가 손가락 지자와 비슷하게 생겼고, 다룰자를 빼면 방자가 되겠죠. 고지방분 食品なので, 초콜릿은 高脂肪分食品なので 고지방분 식품이기 때문에 食べ過ぎれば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当然 당연히 피지선, 피자는 알고 있고 지자가 나와 있고 이거 온천할 때 선자와 비슷한 겁니다. 당연히 皮脂腺から出る 피지선에서 나오는 유분과 多くなり 유분이 많아진다. 그럼 피부에 유분이 많아진다는 것은 여드름이 생기기 쉽다. ニキビができやすくなってしまいます. 여드름이 생기기 쉬워져 버립니다. できる는 없는 것이 새로 생기다. 恋人ができました. 애인이 생겼다. 会社の前にレストランができた. 회사 앞에 레스토랑이 생겼다. 大切なのは 그럼 중요한 것은 チョコレートに限らず 초콜릿에 한하지 않고 지방이 많은 식품을 먹으면 안 된다. 脂肪分の多い食品を食べ過ぎない. 지방분이 많은 식품을 지나치게 먹지 않는다라고 하는 ごく 극히 基本的なことのようで 기본적인 것 같습니다. 내용 아시겠죠? 자, 그러면 ニキビを防ぐためには 여드름을 막기 위해서는 どうすればいいか? 지방분이 많은 식품을 먹지 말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チョコレートをたくさん食べる. 초콜릿을 많이 먹으면 고지방분이기 때문에 유분이 생겨서 오히려 여드름이 생기기 쉽다. 高脂肪分食品をたくさん食べる. 고지방분 식품을 많이 먹는다. 1번과 2번은 같은 내용이다. 脂肪分の多い食品, 지방분이 많은 식품을 なるべく 가능한 한 避ける 피하다. 정답 3번 되겠죠. 기본적인 식품을 たくさん食べる, 기본적인 식품을 많이 먹는다. 보기 안 나와 있었습니다. 항상 문제를 풀 때는 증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상상을 지나치게 오버해서 문제를 풀 경우에는 상상 오버에 의해서 오답을 잡습니다. 항상 문제는 본문의 내용의 바탕을 두고 정답을 찾아야 된다는 거. 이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고 연습을 통해야 됩니다. 많은 연습을 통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시중에 있는 교재라든가 학원에서 배우는 교재, 그리고 뭐 이장우닷컴이라든 인강을 통해서 공부를 하신다면 충분히 단문 독해 만점 받을 수 있고 더 나아가 중문, 장문 전부 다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독해는 어려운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독해를 풀 때 가슴으로 접근한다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독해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さあ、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